고개로 넘어간다. 네, 축구 유니폼이죠. 태국 유니폼. 오늘은 드디어 축구 경기가 있는 날입니다. 너무 떨려. 아, 너무 재밌을 것 같아. 벌써부터 태국 유니폼 입고 다니는 사람들이 보이네. 제가 또 전북 팬이거든요. 제가 축구를 자주 보러 가진 않는데 한 번씩 보러 갈 때마다 그래도 항상 이, 이기더라고요. 제가 직관 보러 갔을 때 거의 진 적이 없어. 내 기억이 없어. 오늘도 아마 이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이겨야지. 그래도 어? 또 약간 원정에서 또 승리하는 또 맛이 있기 때문에 아마 그것 때문에 선수들이 약간 일부러 진 게 아닌가. 와, 저게 진짜 버스인가 봐. 그냥 페리처럼. 경기장으로 가는 그 보트가 있네? 이거 타고 갈까? 이거 맞지? 근데 여기 오는 거. 한국에는 왜 이런 게 없을까? 한강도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한국도 있나? 여기 하나 오는데 제가 봤을 때 이거 루트가 하나인 것 같아. 이 강 따라서 그냥 계속 가는 거니까 혹시 모르니까 물어봐야겠다. 너무 사람 많아. 이거 맞, 맞는 것 같아. 축구 유니폼 입은 사람 개 많아. 이거 맞네. 축구 유니폼 입은 사람 개 많다. <laughs> 이 아주머니 보법이 상당하신데? 이걸 어떻게 그냥 사람들 따라가면 될 것 같은데? 네 시 십오 분이니까 한 세 시간 남았거든요? 근데 벌써부터 이렇게 사람들이 경기장 가는 거 보니까 열기가 조금 엄청 날 것 같아. 실제로 여기 한국이랑 저번에 경기 하고 나서 태국이 비겼잖아요? 그래서 이제 태국 정부가 이제 막 우리 이기면은 포상금 주고 막 이러니까 지금 다 열기가 장난 아닌 것 같아. 이미 좌석은 다 매진됐고 오만 석인가 그러는데 한 열 배 정도 암표가 팔리고 있대. 벌써부터 차가 지금 막히죠?
สามสิบขอบคุณค่ะ
한국이랑 하는 거 보고 있네. 골 넣는 거 보고 갑시다. 그치, 이거지. 아, 이거거든. 그래, 이거거든. 아, 저런 거 몇 개만 나와주면 돼. 이걸 이겨, 우리가 이번에. 어, 한국 분들은 많이 안 보이네, 확실히. 제가 외국에서 또 경기를 보는 건 처음이어가지고 긴장된다. 와, 사람 진짜 많다. 왜 이렇게 많아? 와, 뭐야? 아, 열기가 장난 아니네요. 와.
그래서 뭔가 한국말 하는 것도 이제 살짝 긴장된다. 고프로가 근데 왜 안 되는 건지 이해가 안 되네. 어웨이존 입성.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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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황인범, 황인범, 황인범. 오, 주민규, 주민규,
어, 백승호, 백승호,
백승호, 이강인, 오, 국민, 와, 와, 아 너무 좋다. 예! 와! 대한민국. 아, 역시 핸드폰이 갤럭시인가? 와, 빛난다. 그냥 빛나. 빛이 난다 그냥. 와! 오늘 선발 라인업 백승호, 조규성, 와! 이재성, 예! 강인이 선발, 이강인 형. 이 사람 잘하나봐. 소리가 크네. 조규성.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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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와. 이재성? 어. 아, 우린 태극기 없나? 태극기 작은 거. 내가 떨려, 내가 떨려. 와, 멋인데? 와. 시원하다, 시원하다, 시원하다. 흥화 삼천리. 예! 아, 원정이 힘든지 알, 왜 힘든지 알겠네요. 예!
와, 씨. 장난 아닌데? 장난 아닌데? 와. 와, 장난 아닌데? 대한민국! 대한민국! 이겨라, 씨. 에, 화이팅! 화이팅! 에이! 에이! 오, 오, 와, 와, 씨, 열기 장난 아니야. 나이스! 나이스! 오, 오, 에, 오, 오. 와, 뭐야, 씨. 사일삼일이죠, 사일삼일 오늘. 뭡니까? 오, 오, 오. 아, 역습이 장난 아니야. 무서워. 오늘 경기도 쉽지 않겠네, 왠지. 태국이 수비 조직이 괜찮네, 오늘. 어, 역습 안 돼, 역습 안 돼. 그렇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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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예! 와, 선방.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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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한민국!
기다렸다 인정. 최고.
오. 나이스! 나이스! 영건이 형 좋다! 오! 오! 건이. 나이스! 가자. 후반 들어가자. 백승호가 빠지고 박진섭이 들어왔네.
어! 아! 아! 아까워. 이거 조심해야 돼. 이거 조심해야 돼. 역습 조심, 역습, 역습, 역습! 역습 조심해야 돼. 오. 오. 어, 후반 때 태국이 올라오는데? 어, 안 돼, 안 돼. 나이스. 와, 좋다. 좋다. 가자. 흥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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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돌았다. 잘 돌았다. 예! 예! 흥민이 형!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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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개재밌어. 개멋있다. 와, 씨, 미쳤다, 진짜, 씨. 흥민이 형. 아, 개재밌네. 아. 대한민국! 아, 규성이 형 잘했어. 와, 내 김민재 진짜 존나 든든하다. 와, 씨. 나이스! 올려! 어이! 지금 줄 데가 없죠? 줄 데 없죠, 지금? 자리가 너무 좋아, 지금. 대한민국! 나이스! 잘 끌었다. 와, 강인이 형! 와, 씨, 강인이 형! 미쳤다, 씨. 강인이 형 미쳤다! 와, 진짜 강인이 형 진짜 미쳤네. 존나 잘하네, 진짜. 안 뺏겨. 나이스! 신섭이 형 나이스! 에이! 에이! 와. 와. 뛴다, 뛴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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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태국이 선수 교체를 다 했죠? 지금 거의 벌써.
가자! 아, 까비. 우! 가자! 가자! 아! 아! 아까워. 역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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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아! 가자! 가자! 예! 어! 대한민국! 대한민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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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나이스! 너무 잘해 진짜. 살살해 이제. 너무 잘해. 미안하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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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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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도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이스! 성민규 가자! 하나 더 넣어. 나이스! 예! 가자! 아, 뭐야? 예! 예! 잘했다. 대한민국! 예! 우! 예! 나이스! 와, 소름이 돋네. 그저 빛이다, 그냥. 그저 빛이다. 와, 손흥민 한 바퀴 다 돌아. 미쳤다. 잘했어요. 미안합니다. 와, 저걸 다 돌고 가네. 진짜 사랑한다, 진짜.
Drinks after work, us alone.
가지를 못하시는데?
Must have been a tough week, we let the tap flow.
아무튼 오늘 너무 재밌었고 대한민국 선수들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제가 진짜 축구 광팬이거든요. 저는 처음 봤는데 A매치는 와, 이게 손흥민 선수 마지막에 혼자 막 경기장 한 바퀴 돌 때 와, 뭉클하더라고. 사랑합니다 진짜. 그럼 저는 다음에 뵐게요. 안녕.
Wake up next to you. Good feeling, good
사람 개 많네. 집에 어떻게 가냐? 사람 개 많은데. 와, 이거 어떻게 가? 와, 진짜 미쳤다 그냥. 택시 부대.